아, 날씨 좋다. 오늘도 수련하기 딱 좋은 날인걸? 빨리 나도 강해지기 위해서 열심히 수련을 해야겠어. 수련하기 전에 마침 루비가 십칠 케이나 있는데 그러면 챔피언을 뽑아볼까? 좋은 게 나오겠지? 그러면 첫 번째 바로 뽑아주고 과연 뭐가 나올까? 탄지로? 오, 뭐야, 이 퍼센트짜리 확률 나왔네? 와. 두 번째. 뭐야, 방금 뜬 게 샹크스라고? 영 점 이오 퍼센트 확률? 와, 대박인데? 이제 챔피언은 안 뽑아도 될 것 같은데 벌써부터 끝판왕 챔피언을 뽑은 것 같은데? 시작부터 운이 좋구만. 방금 뽑은 게 탄지로랑 샹크스를 뽑았는데 와, 샹크스가 나오네 여기서. 그리고 샹크스 껴주고 와, 대박. 오, 뭐야 이거. 지금 올라가는 게 엄청나게 많이 올라가는데? 와, 엄청나구만. 좋아 좋아. 그 다음 퀘스트가 검이랑 근육이랑 방어력을 일 엠 모아되네. 지금 나이 스탯이 다 백 케이를 넘으니까 지도에 보면은 방어력 백 케이 저기 가면 되겠다. 설산지역이구나 여기가. 좋아, 그럼 이 앞으로 가지고 저기 보면은 설산지역이 있네. 이 안인 것 같은데? 여기 어떤 빛나는 돌이 있네. 오, 좋아. 여기서 수련하면 되겠다. 그리고 여기서 방어력이랑 칼이랑 동시에 올리면은 그렇게 좋다고 하는데 그럼 칼을 휘둘러 주면서 운동을 해볼까? 뭐야, 순식간에 엠 단계를 넘었잖아. 와, 진짜 빠르다. 이게 바로 샹크스의 능력인가? 엄청난데? 그리고 힘 백 케이는 저기로 가보자. 저기 있는 냉장고 같은데? 오, 맞네. 좋아 좋아. 그럼 여기서 수련을 해보는 거야. 마침 해가 뜨고 있구만. 좋아 좋아. 좋아, 퀘스트 완료. 그러면 스승님한테 돌아가 볼까? 스승님 좋은 아침입니다. 음, 그래. 너는 새로운 스킬을 배웠다. 그리고 드래곤의 분노도 배웠구나. 다음은 에너지파를 배울 수 있다. 알겠나? 네, 알겠습니다. 에너지파를 배운다고? 드디어 새로운 검을 얻었네. 브레이브 소드? 뭔가 기존에 꼈던 검이 좀 더 멋있는 것 같은데. 오, 이제 휘두를 때마다 빨간색 이펙트가 나오네. 그리고 아까 드래곤의 분노도 배웠다 했는데 스킬에 보면은 Dragon Wrath? 오, 써볼까 한번? 뭔가 굉장히 기대되는데? 여기서 얍! 우와! 오, 이거구나. 와, 드래곤이 나오면서 돌진을 하는데 다시 한번. 오, 좋아 좋아. 아주 멋지구만. 와, 공중에서 써지네. 그리고 병원에서 악마의 열매를 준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한번 병원을 찾아가 볼까? 병원이 어디 있을까? 오, 뭐야, 저기 건물 같은데? 하얀색 건물 맞네. 그럼 저기로 빠르게 가지고. 실례하겠습니다. 의사 선생님인가? 특이한 안경을 끼고 계시네. 그럼 받아볼까? 처음은 공짜네. 과연? 뭐야 이거는? 메이블 레이저? 한번 써볼까? 팔 번 뭐야 이거? 어떤 벨트를 착용하는데 그러면 스킬을 써보자.
오, 뭐야. 뭔가 좋은 거 맞나? 벨트에서 어떤 레이저가 나오는데? 다시 한번. 오, 뭐야 이거. 그리고 다른 스킬. 우와, 뭐야 이거. 뭔가 좀 웃긴데 이거. 한 번 더. 뭐야, 왜 뒤로 가 갑자기. 뭔가 굉장히 안 좋은 거 걸린 것 같은데. 그럼 마지막 스킬. 오, 좀 애매하긴 하다. 나의 레이저를 받아라. 레이저 발사. 정확성도 겁나 떨어지는데. 뭐야 뭐야 뭐야, 안돼 안돼. 다음 퀘스트가 차크라 일 엠을 모아야 되네. 그러면 차크라 훈련 지역을 가볼까? 여기쯤인 것 같은데. 오, 뭐야, 여기네. 폭포. 좋아 좋아. 그럼 여기서 차크라를 모아주고 폭포에서 수련하니까 뭔가 마음이 차분해지는데? 좋아, 퀘스트 완료. 퀘스트를 완료했습니다. 너는 카메하메하를 배웠다. 이 능력은 치명적인 광선을 발사하지. 카메하메하. 좋아, 그럼 에너지파를 써볼까 한번? 에너지파. 오, 뭐야, 기 모으면서 좋아 좋아. 오, 뭐야, 와, 대박인데? 오, 엄청 멋져. 다시 한번 에너지파. 오, 엄청난데. 그리고 땅에 잘 보면은 악마의 열매가 떨어져 있다고 하는데 한번 주우러 가볼까? 뭐 어디 열매 없나? 진짜 안 보이네. 어, 오, 뭐야. 오, 열매가 있는데? 오, 대박. 드디어 악마 열매를 발견. 좋아 좋아. 드디어 악마 열매를 획득했고 과일 먹어주고. 좋아 좋아 좋아. 그러면 스킬 첫 번째, 그 다음 스킬. 오, 마지막 스킬. 오, 뭔가 이 벨트랑 동급인 것 같은데. 뭐야, 여기 한 개 더 있잖아. 와, 좋아 좋아. 악마의 열매 한 개 더 먹어주고. 뭐야, 안 먹어지네. 열매는 하나에 한 개씩인가? 그러면 요걸 버려주고 먹어주고. 좋아 좋아. Explosive? 여기 더 좋은 것 같은데. 열매 먹어주고. 과연 요거의 능력은? 오, 뭐야. 다시 한번. 오, 다른 스킬. 좋은 건지 모르겠네. 마지막 스킬. 일단 열매는 이 정도만 먹어줘야겠다. 그 다음 퀘스트가 근육 백 엠을 모아야 되는데 근육 백 엠을 모으기 전에 먼저 클래스 업그레이드를 해볼까? 구울에서 히어로로 업그레이드. 좋아 좋아. 저기 앞에 보이는 큰 돌멩이에서 수련하면 되겠다. 여기서 근육 백 엠을 모아주자. 하나 둘 하나. 좋아, 퀘스트 완료. 퀘스트를 완료하고 왔습니다. 그래, 새로운 스킬을 확인을 해봐라. 너는 새로운 변신을 배울 준비가 된 것 같군. 그러면 새로운 스킬을 확인을 해볼까? United States of Smash? 이름이 굉장히 기네. 과연?
오, 엄청나게 큰 회오리를 발사하네. 그리고 여기 보스 배틀이 있다고 했는데 여기 보스네. 한번 잡아볼까 그럼? 이제 나도 어느정도 강해졌으니까 보스를 잡을 수 있겠지? 여기 위에 보면은 시간초 안에 보스가 나오는 것 같은데, 그럼 미리 스킬을 써줄까? 일단 변신해주고 악마의 열매 먹어주고. 뭐야, 열매는 같이 못 먹네. 오, 뭐야, 보스 등장. 나루토의 구미호 아니야? 좋아, 한번 싸워보자고. 칼 꺼낸 다음에 바로 죽여주고. 뭐야, 데미지 딸지도 않네 이거. 아직은 잽도 안 되는구만. 으악, 초그 살려. 으악. 아니 도대체 어떻게 잡아. 그 다음 퀘스트가 방어력이랑 차크라 백 엠이네. 여기부터 슬슬 힘들어지는 것 같은데. 좋아, 그러면 빠르게 모아보자. 지도를 보아하니 여기 근처인 것 같은데 저기 앞에 비늘방울 같은 것 같은데. 오, 여기 맞네. 그럼 여기서 수련을 빠르게 해보자. 방어력 백 엠을 모았으니까 이제 차크라 백 엠을 모아볼까? 그 다음 차크라 장소가 어디지? 지도상에서 봤을 때는 여긴 것 같은데. 어, 뭐야, 여기 어떤 굴이 있네. 뭐야 이거는? 이쪽인가? 오, 뭐야, 여기 어떤 굴이 있어. 오, 뭐야, 구미가 봉인되어 있는 곳이네. 와우. 뭐야, 여기 미수옥을 모으고 있구만. 그럼 여기서 수련을 해주고 빠르게. 좋아, 퀘스트 완료. 구미야 나중에 보자. 그럼 빠르게 나가주고. 수련을 하고 나니까 날이 밝았네. 좋아 좋아. 스승님 퀘스트를 완료했습니다. 너는 스사노오를 배웠다. 다음은 검을 수련해라. 와, 이거 나루토의 스사노오 아니야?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변신! 우와, 뭐야 이게? 오, 아직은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스사노오가 발동됐네. 스사노오가 같이 때려주고 있어. 좋아, 그러면 히어로에서 리퍼로 클래스 업그레이드 해주고. 업그레이드. 좋아 좋아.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샹크스와 스사노오를 얻어봤는데요. 샹크스 덕분에 빠르게 성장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